개많아 개많아 개많아.
엥?
형님 뒤에.
앙 기모띠 하나 잡았고.
홀리 쉣.
엥?
아, 또 잡았고 nice.
뭐야?
어, 또 잡았고.
원래?
앙 기모띠.
뭐야?
엥?
아, 형이 그거 쓰시면 어떡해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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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뭐 한 거야 이거?
여기 하나 있고.
저거 뭐야 저거 뭐야?
자, 퍼니셔예요, 퍼니셔.
아, 겁나 많이 오네.
Fire on the enemy. Enemy down.
오케이, 다 잡았다.
Good job, me. Whole squad down. I killed the whole squad. Cool. I got you, friend.
가만히 있어 임마, 살려줄게.
Great.
어, 얘 뒤전. 아, 모금이 죽인 거야?
네네.
살리러. 오케이. 앙 기모띠.
형님 아주 잘하세요. Finisher 돼요, finisher. 가까이 가서 E. 까비.
앙 기모띠.
Nice. 캐 빨리 드세요.
먹었어 먹었어. 어? 앙 기모띠.
총 먹고 바로 뛰었네.
아, 개피네. 하나 다운.
맨 왼쪽, 왼쪽, 왼쪽.
다운.
하나 더, 하나 더.
오른쪽.
왼쪽 떨어져, 밑으로 떨어졌어. 왼쪽. 오케이. 살려, 살려, 살려.